반갑습니다. 업시드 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TP 관련해서 영상 좀 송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 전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저희 업시드 TV 공식 유튜브 채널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이시는 업시드TV 커뮤니티방 공식 채널 텔레그램 방도 오픈해 놨으니까 영상 클릭하시고 영상 설명란 더보기란을 보시면 오른쪽에 이 텔레그램 공식 채널 입장할 수 있게 지금 바로 입장하기 링크 올려드렸으니까 링크 타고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접속을 해주시면 이렇게 미리 사전에 브리핑을 받아보시면서 같이 수익 타점을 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 이제 월요일 아침이죠. 이 CME 시카고 거래소 선물 거래 하락갭이 발생했기 때문에 저희는 이 숏플레이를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숏플레이가 떨어지면서 이 18%의 짧게 수익 실험하면서 수익 마감했다는 점, 그래서 지금 계속 20연승 넘게 수익만 내고 있다는 점, 이런 점들을 같이 보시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현물 선물 병행해서 지금 20연승 달성하면서 엄청난 수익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라는 점, 같이 참고해 주시고, 이런 타점들 같이 실매매 기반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오른쪽에 보이시는 커뮤니티 방, 텔레그램 공식 채널 입장하시려면 지금 바로 입장하기 링크 누르셔서 입장해 주시면 현물 선물 그리고 실시간 브리핑을 통해서 상세 대응 받을 수 있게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STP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촬영 중에도 계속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 이유는 오른쪽에 먼저 이 텔레그램 공식 채널에다 올려드렸는데, 이 STP가 이 바이낸스에서 swap, rebranding이 지원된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주요 일정을 올려드렸는데 오늘 12시부터 현물 거래가 종료가 되고 이번 주 수요일 21일 오후 5시부터 다시 이제 rebranding 돼서 지원 거래가 됩니다. 이로 인해서 이 공급이 잠시 멈추고 이 상승 모멘텀을 통해서 이 사전 반응이 되면서 아마 올라올 것으로 보이는데, 이미 많은 반등이 나오고 있고 오늘도 영상 촬영 중에도 계속 급반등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하루빨리라도 빨리 잡아서 이 거래 지원까지 rebranding 되는 것까지 단기적인 이슈로 먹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대1 스왑으로 이제 지원이 되니까 이 토큰 가치에 대해서는 별다른 문제가 없고, 이 바이낸스에서 지원하는 rebranding 때문에 이 상승 모멘텀은 쭉 나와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뭐 수요일날 거래 지원이 다시 되고 나서는 이 재료가 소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재료 소멸 전까지 플레이하면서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STP를 사는 이유, 지금 상승 모멘텀이 나온 이슈들 실시간 브리핑 올려드렸고 브리핑 설명드렸죠. 그리고 또 하나 플러스 있습니다. 이 STP는 이 바이낸스에서 나오는 거, 그리고 최근에 이 반등폭이 컸던 AI 에이전트 리스트에도 들어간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AI 에이전트 코인이 최근 상승률이 굉장히 컸는데 AI 섹터 자체가 최근 들어서 2배 이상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2배라는 것은 수익률로 떴을 때 200% 넘게 수익이 나온 코인들도 많다라는 거죠. 그 AI 에이전트 리스트에도 포함된 코인이 STP고, 이 바이낸스에서도 이 AI 에이전트 리스트 목록을 계속 지속적으로 shout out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상승 모멘텀이 겹쳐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AI 섹터에 그 다음에 rebranding 지원 상승 모멘텀, 이렇게 두 가지 모멘텀을 갖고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STP 충분히 상승 모멘텀 유지될 것으로 보고, 오늘 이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 중에 신규 매집 들어오신 분들 아니면 이미 보유하고 계시거나 상승 타점에서 이 분할 매도 타점이나 마감할 수 있는 자리가 어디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 영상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오른쪽 이 업시드 커뮤니티 공식 채널 들어오시면 이 매도가 그리고 매집가 이런 것들 상세 대응 받을 수 있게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넘어오셔서 같이 상세 대응 받으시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유는 이렇고 이제 기술적인 부분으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PT 최근에 이제 이 엄청난 상승을 보였다가 쭉 빠졌죠. 이때 AI 코인들이 많은 수익들을 냈었습니다. 보시면은 이쯤에 이 가격대를 보시면은 매집 구간이 이렇게 진행이 됐었죠. 이때 이제 1차 이 반감기 불장에서는 큰 폭으로 반등하지 않았는데 그 이후에 엄청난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평균 단가들 보시면은 뭐 70원대, 50원대 이때쯤 다 매집을 했을 겁니다. 50원에서 70원이라 뭐 평균가 average는 60원대로 잡고 그 다음 상승 후 고점을 보시면은 220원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220원. 64, 24 거의 한 3.5배에서 많으면 4배까지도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4배. 엄청난 상승률이죠. 그리고 나서 뭐 AI 에이전트 관련 리스트들 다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다시 쭉 빠졌어.
쭉 빠진 이후에 엄청난 이 반동폭을 변동폭을 보여주잖아요. 찍고 내렸다 찍고 내렸다. 그래서 고점은 낮아졌고 저점은 다시 높아진 상황에서 다시 약 반등이 나오면서 모든 이평선들 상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라고 봐야 되고, 이 저점 부분을 잡아봤을 때 저점과 고점의 단기 부분까지 잡았을 때 현재 구간 여기 구간에 머물러져 있잖아요. 618 조금 안 되는 구간에 머물러 있는데 이미 상승 추세로 다 전환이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618 구간에서 다시 이 전고 부근이나 고점 부근까지 상승 추세 이어서 가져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382 구간까지도 단기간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전고 부근, 그리고 사상 최고가 부근까지도 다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 이 분할 매도 관점에서 봤을 때는 상승 추세에서 짝짝짝 해서 1차, 2차, 3차 매도가 잡으면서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일단 1차에서 150원대, 2차에서 190원대, 3차에서 220원대 본다라고 하면 지금 단가에서 50%, 70%, 100%까지도 다 수익이 가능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대응을 할 거고, 상세 대응에서 지금 이제 신규 매집 들어오신 분들은 장기 이평선 201선을 지지선으로 보고 추가 대응을 할지 말지를 판단하면 될 것 같고, 혹시나 알트코인 하락 그리고 비트코인의 약세로 다시 전환됐을 때 이 이평선들을 1차, 2차에서 1차, 2차로 분할 매집 관점으로 보고 비중 확보하면서 충분히 대응 가능한 구간으로 설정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빠졌다가 올라가면 더 좋습니다. 저렴하게 비중 확보하면서 평단가 낮추면서 충분히 물량 확보 후에 반등세 추세 돌파했을 때 오히려 더 좋은 수익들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상세 대응은 열려 있다. 그래서 분할 매집, 분할 매도 다 이렇게 상세 대응 해드릴 거니까 목표가는 50%, 70%, 100% 잡고 매집은 201선, 그 다음에 뭐 51선으로 잡으면서 1차, 2차 매집 잡고 진행한다라는 점 염두에 두시고, 이렇게 상세 대응을 통해서 비중 확보 후에 매집, 매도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들 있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오른쪽에 텔레그램 소통방 공식 채널 입장하셔서 같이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이제 방송 이 영상 촬영 중에도 계속 우상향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볼밴 상단 돌파할 경우 원하는 70%, 80%, 100% 뭐 이렇게 분할적으로 매도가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수요일까지 또 단기적인 이슈들 가져오면서 상세 대응 해드린다라는 점 항상 잊지 마시고 꼭 저희 업시드 TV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목표가는 이렇게 잡고 분할 매집 구간들이나 이런 것도 궁금하신 거는 저희와 함께 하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상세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STP 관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목표가 항상 염두에 두고 같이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